손흥민 선수, 그의 프리미어리그 400경기 출전이라는 대단한 대기록을 채우는 순간이에요. 진짜 대단하죠? 이 기념비적인 순간을 축하하면서 프리미어리그 공식 유튜브 계정에서는 특별 인터뷰 영상을 공개했답니다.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경력에서 가장 멋진 골을 고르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궁금하죠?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그의 골들 중에서 노리치시티전에서 기록한 골든부트 결정골과 라이벌인 아스날전에서 넣은 골이 최종 후보로 올랐어요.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노리치전에서의 골든부트 결정골을 최고의 골로 선택했다고 해요. 노리치전에서의 그 골 정말 엄청났죠? 상대팀 팬들조차도 박수를 치게 만든 그야말로 경기장을 단 하나의 감동으로 물들인 그런 골이었어요. 팀 동료들도 모두 행복해했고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다고 손흥민 선수가 말했어요. 참고로 손흥민 선수는 이 노리치전의 골과 번리전의 골 푸스카스 상을 받은 그 유명한 골 중에서도 노리치전의 골을 더 높이 평가했어요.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뿐만 아니라 그 골이 주는 의미와 감동 때문이겠죠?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직접 선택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순간, 정말 가슴 벅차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해외 반응 살펴보시죠. 손의 400경기 출장을 축하해. 그래도 손은 어제 웨스트햄을 이기지 못했음. 그건 팀게임이잖아. 토트넘 주장인데도 어젯밤에 팀의 승리를 돕지 못했어. 난 아시아인으로서 소니가 이룬 성과가 너무 자랑스러워. 계속해서 힘내줘. 손은 아시아의 영광이야. 스퍼스에서 커리어를 다 보내다니 너무 아쉬움. 트로피를 들어올릴 자격이 있는 선수인데. 소니는 번리전의 푸스카스 골 대신에 노리치 골을 선택했어. 왜냐면 팀원들 덕분에 그 골을 넣었거든. 매우 겸손해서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어. 난 여전히 번리 골이 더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둘 다 모두 대단한 골이라는 건 인정해. 스퍼스 팬은 아니지만 손이 매우 좋은 선수이고 인성이 좋다는 건 인정함. 노리치 경기에서 두 번째 골이 엄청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 모든 선수들이 처음부터 손의 골을 도왔고 골이 터지자 모든 선수들이 자기 일처럼 행복해하는 모습. 그 경기에서 클루가 빈 골대 앞에서도 손에게 패스했던 것이 아직도 기억남. 이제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려야 함. 400경기 출전과 160골로 스퍼스 역대 골 기록 탑5에 올라간 것을 축하해. 리버풀 팬이지만 손플레이 보는 건 언제나 즐거워. 세계적인 선수이지만 매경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줌. 선수나 인간으로서 최고. 소니에게 고맙다고 하고 싶어. 프리미어리그에 이런 롤모델이 될 만한 선수가 있다는 것이 행운이야. 당시 모든 선수들이 손의 노리치 경기 골을 위해서 도왔었어. 이제 손은 캡틴이 되어서 팀 동료들을 돕고 있음. 프리미어리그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 절대적으로 최고 수준의 선수. 토트넘에서 손의 모든 골은 아름다웠어. 월드 클래스 인성을 가진 월드 클래스 수준의 선수. 소니의 골 카탈로그가 미쳤다. 나의 캡틴. 가장 위대한 아시아 선수. 절대적인 레전드. 트로피 없이는 최고가 될 수 없어.
개인 능력으로는 아시아 최고일지 모르겠지만 커리어로 보면 박이나 차분보다 아래임. 그런 위치는 맨유에서 뛰었던 선수가 아님. 꽤 논쟁의 여지가 있어 보이는데. 손은 스탯만 좋아. 올 시즌도 15골 8도움. 진짜 대단한 선수야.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태도와 인성까지 최고인 선수. 토트넘 역대골 기록 탑5에 올라간 것도 축하해. 년도 맨시티와의 챔스에서의 경기에서의 손골이 진짜 최고였는데 노리치 경기에서의 골 자체는 평범했음. 골든부트가 결정되는 골이라서 특별해진 거지. 소니. EPL에서의 모든 골이 멋졌어. 나도 소니의 선택을 이해함. 노리치 경기에서의 팀원들의 도움으로 골을 넣어서 골든부트를 수상했으니까. 소니 멋진 골을 많이 보여줘서 고마워. 가장 아쉬운 건 손이 트로피를 얻지 못했다는 사실. 손처럼 프리미어리그 레전드로 여겨져야 할 선수가 트로피가 없다는 건 너무 슬픈 일이야. 소니와 그의 진정한 팬들이 지금도 만족한다면 그게 중요한 거야. 제발 트로피 좀 들어올리자. 빅클럽으로 가면 가능함. 토트넘 캡틴으로서는 불가능한 미션. 너한테 뭔 예지력이라도 있냐? 지금 리빌딩하는 첫 시즌이니까 좀 더 기다려야 함. 토트넘에서 오랫동안 뛰어도 얻지 못한 트로피를 더 기다린다고 가능하겠어? 소니 축하해. 필드에서 뛸 때까지 계속 응원할게. 번리전의 푸스카스 골이 아니라 살라와 공동 골든부트를 수상하게 해준 노리치의 골을 택하다니 좀 충격적. 왜냐면 번리전의 골은 혼자서 만든 것이지만 노리치전의 골은 팀 동료들의 도움으로 넣은 골이니까. 손의 인성을 볼 수 있는 장면이야. 푸스카스 골은 그냥 명예. 골든부트는 개인에게 최고의 업적으로 남는 일. 스퍼스의 레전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아시아 선수. 소니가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걸 보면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 몇 해 전에 봄 어느 날 팀원의 도움으로 넣었던 노리치전의 골은 진짜 아름다웠어. 그때 그의 골로 나도 너무 기분이 좋았음. 앞으로도 계속 행운이 있기를 바래. 나를 포함해서 대부분은 번리전 골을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소니가 노리치전 골을 선택한 걸 보면 그의 인성을 알 수 있어. 그가 우리 클럽에 있다는 것이 정말 다행이야. 세련되고 우아한 축구선수. 축구선수뿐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손을 진짜 사랑해. 소니의 모든 골이 다 대단해. 브라질 팬으로 소니의 경기를 모두 챙겨봤어. 손 때문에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어. 손은 팬들에게 매우 감동을 주는 선수야. 그의 패스, 드리블, 슈팅 모두 훌륭해. 소니가 독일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걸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함. 가능하면 다시 독일로 돌아와줘. 레비가 무리뉴를 해임하지 않았다면 트로피 하나 정도는 들어올릴 수 있었을 거야. 너무 많은 골을 넣어서 고르기도 힘들었겠다. 손의 번리전 골은 나에게 항상 최고임.